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너와 함께하는 슈퍼 마리오 갤럭시 위가 아니고요, 슈퍼 마리오 갤럭시 투입니다. 네, 슈퍼 마리오 wii 갤럭시 어드벤처 투게더.
Dear Mario.
자, 아주 먼 곳에 왔지만 괜찮아요. 네, 괜찮다고 말하는 피치공주. 자, 일억 버섯 다섯 개. 오, 드디어 다섯 개 보내줬습니다. 오, 예. 자, 다섯 개를 받았는데도 많이 부족해. 그만큼 난이도가 엄청나다는 거죠. 자, 일단은 어, 많은 보너스가 필요합니다. 나와라 보너스! 굴려 굴려! 한 번 더! 망했습니다. 자, 요시라도 먹고 올게요. 우리 요시찡. 어, 이거 전에 어떻게 올라갔지? 어, 전에 어떻게 올라갔는데? 어, 이거 전에 어떻게 올라, 어떻게 올라갔지? 이상하다. 어, 이게 전에 올라갔었는데? 아, 이렇게 올라갔었구나. 자, 컨트롤을 벌써 까먹었어요. 좋았어, 보너스. 자, 위로 올라갑니다. 자, 보너스부터 먼저 다 먹어주고 그 다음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시띵 안녕! 자, 월드 쓰리입니다. 자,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오, 여기 클라우드 가든 갤럭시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여기. 클라우드 가든 갤럭시, 구름은 바람을 타고.
재밌겠다. 와후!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 뭐야? 에? 음. 좋았어. 저 물음표 먹고 싶다. 너 바람 탈 수 있어? 그럼 탈 수 있지. 음? 뭐지? 뭐죠? 어, 아, 이게 바람을 탈 수 있구나. 어, 뭐야? 아깝다. 가자! 다 못 먹었어. 이야, 재밌다. 너는 몇 개 달라는 거니? 나 배고파. 난 코인이 너무 좋아. 삼십 개. 안 줄래. 나 이십 개밖에 없다. 다음엔 코인 삼십 개를 달래요. 우와. 아, 이런 거 먹는 거구나. 어. 어, 일단 가, 그냥 가. 우와, 우와, 우와. 오.
안돼. 다 잡았어! 보너스 세 개! 어, 아우. 보너스 세 개가 어디람? 오, 좋아. 잘 먹었어. 이 녀석 밟았고요. 가자! 또다시 중간. 음흠. 좋았어. 어, 위로 더 올라갈 수도 있네. 더는 못 갑니다. 아, 동전 먹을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오, 좋아. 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거 다친다는 거 알려줘야지. 아, 안타깝다. 야. 자, 이번에는 좋아. 완벽해. 동전까지 다 먹어주고. 좋아요. 갈아타고 벽타기 먹어주고, 한 번 더 돌리고, 점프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요거 마, 막히는 거 보고 가자! 내려가, 내려가. 자, 위험했어.
가자. 아, 못 먹었어. 아, 이런. 아, 죄송합니다. 어휴, 어휴, 어휴. 올라왔다! 먹었다! 와후! 좋습니다. 예. 자, 클라우드 가든 갤럭시에 아, 스타를 가져왔습니다. 오. 다음은 저기로군요. 배가 쫄쫄 굶은 녀석이 어쩌다가 여기까지 오게 됐어? 일단 우리가 맡아주기로 했으니까 잘 부탁해, 캡틴. 만나보고 싶은 저기 있는 통 안으로 들어가봐. 저게 지금 콧구멍 쪽인가요? 귀 쪽인가? 귀 아랫부분? 어, 보너스, 보너스는 굴려야죠. 아, 보너스다! 고맙다. 어, 이 녀석은 뭔가요? 깜빡깜빡 안녕하세요. 치코 삼조에 어서오세요. 삼십 개만 주시면 주사위 한 개. 교환. 바로 이거예요. 배가 빵빵해요. 그럼 가볼래요. 변신! 와. 와, 대박 주사위다. 헉, 다섯 개, 다섯 개가 있어. 꽝도 있어. 간다. 다섯 개. 여섯 개도 있겠지? 간다! 오! 다섯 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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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아, 이럴 수가. 야! 야, 이게 바로 도박의 맛이야. 이게 바로 도박이야. 야, 이제 알았어. 이 게임의 정체를 내가 알았어. 여러분, 이 게임의 정체는 바로 주사위, 주사위입니다. 여러분, 주사위의 힘을 믿으세요. 주사위는 위대하십니다.
인생 가차라는 것을 또 한번 배울 수 있었네요. 보너스 먹어주고요. 요시로 먹는 건 좀 귀찮아. 컨트롤을 해야 돼. 자, 바로 돌아와서 자, 다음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와가지고요. 자, 여기도 하나 남았는데 저거는 혜성이죠. 그죠? 자, 빅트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후! 빅트리 갤럭시 둥실둥실 풍선 요시. 와, 요시다. 요시가 풍선. 오, 저건 뭐죠? Yes! 뭐죠 여긴? 우와, 뭔가 보너스가 많다. 아, 잠깐만. 아, 요시 음악 나 너무 좋은 것 같아. 보너스! 어, 뭐지? 동전. 동전. 아, 이 녀석이? 아, 여기서 동전 모으는 거야. 여기 어디 뭐 동전 먹는 컨텐츠가 있나봐요. 요시찡! 위로 올라와서요. 와! 풍선 요시! 떠오를 때 A를 누르면 잠깐 숨을 멈출 수 있어요. 어, 잠깐만. 어. 아, 귀여워! <laughs> 가자! 요시야. 유후!
아까웠어. 자, 이제 할 수 있어. 알았어, 그죠? 알았죠? 자, 잘 봐요. 올라갈 때 요걸 피해서 요렇게. 바로 이거지. 아이, 감사합니다. 보너스. 오, 진짜 보너스. 오, 보너스 왜 이렇게 많이 줘? 아, 역시 도박이야, 도박. 아, 이건 망했네. 자, 요번 거, 요번 거. 간다! 에이, 사기꾼들. 에이, 신고해야겠네. 가자. 어, 안 돼! 요시찡! 덕분에 보너스를 얻었어, 요시찡. 다 니 덕이야. 아래로 내려가자. 워. 워, 워, 워. 좋아. 튕기면서 가는 거야. 오예! 혜성 따위 무시한다. 다 먹었다. 또 보너스. 호이야. 훗. 먹었다. 자, 내려갈 때 조심. 나머지 하나는 저 위쪽이다. 자, 흐아! 먹었다. 또 저 가운데네. 아, 못 먹었어. 먹었다. 갑니다. 이것이 바로 요시찡. 요시와 함께라면 그 무엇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요시만 있으면 돼. 아이고. 아, 요시찡 너무 귀여워요.
이런 거 미리 먹어놓고. 오, 좋아. 완벽한 컨트롤! 해냈습니다. 빅트리 갤럭시 둥실둥실 풍선 요시의 스타를 획득했다. 좋아요. 저건 웬 배틀 크루저? 생긴 게 배틀 크루저 같았어요. 자, 자, 이렇게 한 바퀴를 돌고 나면은 우리가 꼭 해야 될 게 있습니다. 내가 볼 때, 아, 보너스. 아이, 에이, 또 애들 조작한다. 닌텐도 이러면 안 돼. 애들 하는 게임인데. 주사위 내놔라. 알았어. 대화는 필요 없다. 교환한다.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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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갑니다, 여러분. 이번에도 다섯 개 갑니다. 다섯 개! 아, 하나. 나와, 나와. 너 사기쳤어. 왜 아까는 다섯 개고 지금은 한 개야? 자, 다섯 개 더 먹어서 삼십 목 만들고 갑시다. 자, 삼십 목. 교환, 교환. 교환. 우리, 우리 총알 많아. 총알 많아. 총알 쐈어. 자, 좋아요. 이번에 다섯 개 갑니다. 다섯 개, 이번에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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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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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오, 다섯 개! 다섯 개! 아! <laughs> 아! 정말, 정말 최고의 게임이야. 아, 정말 슈퍼 마리오 갤럭시 정말 최고야. 여러분, 바로 이 게임입니다. 이게 바로 최고의 게임이에요. 아, 정말. 그래요. 이런 맛이 있어야지. 게임이 이런 맛이 있어야 됩니다. 정말 요즘, 아, 마, 게임 만드는 회사들은 다 닌텐도를 보고 배워야 돼요. 아, 정말 왜 닌텐도가, 아, 신의 게임 회사인지, 정말 세계 최고의 게임 회사 닌텐도 아닙니까? 야, 닌텐도 최고네.
사랑해요 닌텐도, 닌텐도. 자, 여러분, 아, 닌텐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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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자, 요시까지. 우리 요시찡 아까 활약이 대단했죠? 자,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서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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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거야. 자, 이것도 다 챙겨. 저거 삼십 개가 그게 되는 거니까 보너스 다섯 개예요. 자, 다 먹어, 다 먹어. 보너스! 안녕 요시! 넌 필요 없어 이제. 자, 하하. 네, 닌텐도 스위치 전 나오자마자 살 겁니다. 자, 그러면 아, 라이너와 함께하는 아, 슈퍼 마리오 갤럭시 투 다음 편에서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